와우, 날씨 너무 좋다 여보.
롯데월드 타워.
나 지금 기대돼.
북청사장.
나 북정사 아니야.
머리 북청사장. 햄버거 랩 좀 해봐.
Yo, 치즈 버거, 브로콜리 버거.
아, 이제 비트박스.
아니, 트러플 버거.
오, 저기다, 저기다. 라스베가스 느낌 난다. 라스베가스 느낌. 고든 램지. 우와.
어, 장난 아니다 뭐.
줄을 이렇게 서야 돼?
이거 찍어봐.
그래, 고든 램지 찍었어. 저희 고든 램지 왔어요.
드디어 왔습니다.
그런데 줄 장난 아니에요. 기대된다, 기대. 고든 램지. 가자! 남자답게 시켜봐.
알겠어. 뭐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헬스키친버거 하나랑요, 포레스트 버거 하나랑요, 그리고 트러플 파마산 fries 하나랑 딸기 쉐이크 하나 주세요. 좀 이따 더 시켜도 되죠? 네, 그럼요.
아니, 그 오서방.
어.
여기서 십사만 원짜리 햄버거 먹어도 이 자리에서 먹어야 돼?
그렇지.
근데 가격 대비 자리가 너무...
사람이 오늘 또 주말이고 하니까 너무 많잖아.
봐봐요. 이게 십사만 원짜리 먹어도 되는 테이블인지? 아니, 이런 테이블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롯데타워여가지고 딸기 주스도 타워처럼 나온다. 빨리 한, 한 입 먹고 얘기해줘봐. 오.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와우.
잠이 확 깨는 맛이야.
<laughs> 잠이 확 깨요?
응.
전양반이 고든 램지래요.
거의 뭐 영국의 백종원급이지.
아, 백종원. 영국의 백종원.
그래도 어떻게 운이 좋았어요, 뭐.
어떻게 예약을 했어?
밤에 한번 슬쩍 봤거든.
어.
갑자기 이 시간에 딱 나온 거야.
그래.
일요일 주말에. 노쇼가 난 거지.
이거 쉽지 않은데, 예약하기가.
어, 지금 사월 말까지 다 찼어. 나 사실 오늘 굶었잖아.
그러니까 왜 밥을 안 먹어? 내가 카레라이스 해놨는데 왜 그런 건 안 먹어?
응. 오늘 이 맛을 좀 참맛을 느껴보기 위해서.
굶었어, 지금?
응. 이게 첫 끼야, 지금.
아침에 내가 새우튀김 해놓은 것만 쏙 먹었더만.
새우튀김 먹었네, 맞아.
오, 이거 바나나 쉐이크 지대로다.
바닐라 여보.
음. 어, 근데 이거 나 솔직히 말해도 돼?
뭐?
나 맥도날드에서 이런 거 먹어봤어. <laughs> 고든 램지라 좀 가격은 한 열 배 차이 나네. 요건 딸기 쉐이크?
어, 딸기 한번 먹어봐.
다 먹었는데 이거 넣어서 먹어도 돼?
어, 그래.
아, 잠깐 표정이 굳어지는데 지금?
아니, 아니, 먹어봐.
아니면 오서방 빨대로 빨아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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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걸.
이렇게 먹자.
어때요?
이거는 스무디 킹에서 먹어본 <laughs> 맛이고요. 이거는 맥도날드에서 먹어본 맛이에요. So so? 나쁘지 않아요? 이게 뭐, 이 메뉴가 뭐라고?
트러플 fry.
트러플 프라이. 그러니까 그냥 후렌치 후라이야.
French fry인데 버섯 향이 엄청나게 강하다. 한번 먹어봐요.
먹어봐요.
엄청 찍혀있는 걸 있어.
네.
여기 서 있어서 이렇게
아, 오버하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말해요. 솔직하게.
아우, 버섯 맛이야. 음.
이름 뭐라고?
Truffle fries. 버섯 맛이 이제 살아있는 맛이 나올 거야.
음, 이건 맥도날드랑 달라요.
다르지? 살아있는 맛이야. 일반 프라이랑 거의 구천 원 차이 나긴 하, 만 원 차이 나는데 나도 하나 먹을게 뭐.
이건 좀 고급지다. 맞다.
버거 올려드릴까요?
근데 여기
헬스키친버거 어느 쪽으로 올려요? 나왔다 드디어 뭐.
아보카도가 이렇게 있어. 아보카도가. 계란 파열됐어. 계란 용암. 계란. 오, 여기 침몰됐어. 침몰. 아, 이 치즈가 예술이구나. 또 옷 벗어?
어, 준비하면서 먹어야지 이제. 일단은 계란부터 먹어야 되겠다. 여보, 우리 결미야 촬영할 때 나 단식원에서 계란 훔쳐 먹었잖아.
어? 어.
그 맛이 나는데?
청란맛?
어.
그 유기농 청란.
신선한 맛이 나.
어때요?
완전 미치는 맛이래 이거.
이미 미쳤어, 오서방은. 이것도 먹어봐요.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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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무슨 버거인지도 이름까지 다 까먹었어.
헬시.
헬스키친버거.
어.
시리즈.
그런데 남자친구, 여자, 여자친구끼리 오면 조심해야겠다.
음.
못생겨져, 먹으면. 어때요?
살아있다 완전.
오서방은 뭐가 더 맛있어? 나 헬시키친버거.
나 헬스키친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매콤한 맛도 있고.
맞아, 조금 매콤하다, 헬시치킨이.
음. 음.
헬시 키친이지 치킨이 아니고?
음. 헬스키친 치즈랑
맛있어?
거의 이석 있는 맛이야.
근데 이게 보면은 이 햄버거가 뭐 삼만 원대잖아요, 다.
음.
근데 자리가 너무 오픈돼 있으니까 눈치 <laughs> 보면서 먹게 돼요. 왜냐면 저쪽에 사람들 다 줄 서 있고.
그래서 예약을 제일 마지막에 했잖아 우리가. 휴가 때 평일에 한번 다시 오자.
난 사실 또 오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한번 먹어보면 된 것 같아요.
왜?
왜냐면 이 자리가 너무 좀 맥도날드랑 사실 뭐가 달라요, 자리가. 롯데리아랑 뭐가 달라요.
너무 오픈되긴 했네 이거.
맛있게 먹어봐요. 진짜 아금박스럽게 잘 먹는다. 사실 오서방은 이런 초딩 입맛이어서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하지원 같지 않아? 하지원.
응.
하지원. 아니야?
진짜 웃겨.
먹느라고 대꾸를 안 해, 정말. 우리 얘기 좀 하자. 우리 뭐 먹을 때 말을 좀 못해.
너무 맛있어 뭐.
<laughs> 너무 맛있어서 말을 못해.
미안.
근데 나는 이런 거 먹으면 비록 햄버거지만 사실 고가잖아. 피클 같은 걸 줬으면 좋겠어.
음, 그치.
약간 좀 느끼해. 햄버거가 너무 고급지다 보니까 좀 느끼해.
진짜 잘 먹는다. 어머. <laughs> 그 쉐이크에 찍어 먹으면 어떤 맛이야?
음. 어, 정말 맛이 다르다 이거.
난 뭐 연주하는 줄 알았어. 트럼펫 연주. 와, 나 이거 쉐이크 두 잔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이거 봐. 진짜 잘 먹는다, 오서방.
어, 먹기 너무 아까워.
왜, <laughs> 먹기가 왜 아까워?
어?
아껴 먹는 거야?
거의 다 먹었잖아. 그래도 먹어야겠지?
어. 이거 새로 개조했어?
어.
그럼 이거 무슨 햄버거야?
트러플 프라이
어. 트러플 프라이.
포레스트 버거.
아, 트러플 프라이 포레스트.
완전 차인 거지 이제.
어. 콜라도 한 잔해.
아유, 잘 먹어.
이제 먹어.
괜찮아, 괜찮아.
아, 또 나 양보하는 거야? 이거 다 오서방이 먹었다고? 진짜 잘 먹는다.
나 아틀란타에서 렐로 있었잖아.
그치? 아틀란타 있을 때도 이런 거만 먹었어?
아틀란타 버팔로 윙.
그래서 버팔로 됐구나.
그런 거 셈이지.
어.
이거 말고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될까?
아, 이제 그만하자. 정말 질릴라 그래.
응?
그만 먹어. 뭘 더 먹고 싶은데.
치킨 버.
치킨버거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햄버거를 한 개 반을 먹었어, 혼자.
그럼 여보, 우리가 여기서 제일 가장 인기 있는 고든램지 버거에서 두 개를 먹었잖아.
어.
다시 한번 또 한번 와서 또 다른 걸 먹어보자.
그래, 알겠어.
아, 뭔가 좀 아쉽다.
오서방 잘 먹었어.
하나 더 먹으면 안 되지?
오서방이 나 사준다고 했지?
응, 내가 당연히 사야지, 오늘. 어, 치즈가 아직도 입에 걸렸어.
그거 먹으면서 집에 가, 그럼.
생각하면서 먹어야 돼.
<laughs>
계산기 좀 볼까? 어우, 정확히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응. 그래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닌가? 십사만 원짜리 햄버거도 있잖아.
그치. 사실 뭐 그거 먹고 싶긴 했는데
근데 십사만 원짜리 햄버거는 거기에 꽃등심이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
또 다음에 그거 먹어야겠다.
아, 나 그거 꽃등심 버거 진짜 맛있게 하는 집 알아. 거기 내 친구 동생이 하는 집 있잖아. 거기 나 그때 데려다 줬던데 테드 뭐였지 거기?
아, 한우 오마카세.
오마카세 말고 거기 나 왜 데려다 줬던 데 있잖아. 거기 스테이크 버거가 있어.
응.
근데 그 스테이크 버거가 거긴 이만 오천 원인가 그래.
거기 한번 가보자.
그래. 우리 고든램지 왔어요.